담원기아.
담원기아?
이거 옵니다.
이거 이렇게 빨리 끝내나요?
결승전 갑니다.
툭툭툭 툭툭툭.
다 왔어요.
담원기아!
다 왔어요. 야, 이거 여정이 길긴 길었는데 거의 다 왔습니다.
예,
어, 그래도?
아니, 거의 다 오긴 했는데, 네.
거의 다 거의 다일 때가 중요하긴 한데 이게 초반이라 어쨌든 상대도 좀 금방 나오긴 하거든요. 아직 후반이 아니라서. 그래서 매드라이언즈도 저력을 보여주죠. 일단 어떻게든 막아보겠다.
어, 수면이 맞았으니까
어, 예, 지금 일단 다시 깨어났고 눈치 보다가
아, 약간 짧은데.
어, 그래도
어, 뒤에 추격?
알리 왔고
휴머노이드 왼쪽?
어, 글쎄요.
뒤에 왼쪽
어, 그래도 나를 죽었고요.
하지만 이거 멈췄고
왼쪽에서 다시
쇼메이커?
쇼메이커 뒤쪽이 더 생각 아이.
와 드리블하긴 했는데
어, 알리스타 궁 돌았어요?
자, 하지만 결국 휴머노이드, 휴머노이드, 휴머노이드 끌었고요.
그래도 이건 잡을 것 같죠?
알리궁 쓴다 그래도 무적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다시
그렇습니다. 이퀄라이저.
다시 가나요?
다시 들어가죠.
어차피 뚫려 있으니까.
트리스타나니까 트리스타나니까
그 미니언 웨이브 또 왔어요.
그러니까 툭툭 건드리면
오, 카르지 집 가야 되고 이거! 어, 넥서스! 넥서스!
다시, 다시 왔어요.
넥서스!
다시.
담원기아 위긴 있었지만 그래도 다시 또
아, 그래도 다시?
아니, 다시 멈추나요?
매드라이언즈도 지금 어떻게 해서든 막으려고 하는데 하지만 안 돼요.
매드라이언. 네, 잡았어요. 잡았어요.
돌아가!
담원기아!
넥서스가 파괴된 일보 직전이니까
담원기아 저 지금
카이저 잡았고요. 결국 카이가 잡았습니다.
마무리가
그리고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씨지 알엔지 나와!
지지.
와!
아, 담원기아가 결승전으로 갑니다.
진짜 마지막 두 경기 경기력은 우리가 알던 담원기아였습니다.
아,
사실 흔들림이 있었지만은 저 결승전 가기 전에 다시 폼을 찾은 느낌이었어요.
그렇죠. 밴 픽적으로 본인들이 잘하는 것들, 좀 상대적으로 약점인 것들, 여러 가지 ban pick tier 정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정립할 수 있는 기회였다고 생각하고요.
네.
물론 어, 경기력을 엄밀히 따지면 알엔지전 쉬워 보이진 않아요. 하지만 알엔지와 그런 멋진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결승전까지 올라갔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고요.
예.
예, 진짜 이십사 시간도 안 남았겠죠? 하지만 아, 담원과 함께라면 그런 느낌이죠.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laughs> 노래 가사를 이어가보면 예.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모르겠어서 웃고만 있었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예. 노래 가사를 좀 떠올려 보세요.
<laughs> 네.
네, 우리 선미님 몰라요?
음, 네.
네. 어쨌든 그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순간, 야, 이게 오네요.
네.
제가 그 사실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간이 불안했거든요. 이 시간이 안 올 줄 알았어요. 두 시까지 우리가 중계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도 확보가 안 돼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진짜 과정이 어떻든 간에 결과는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담원기아 진짜 쉴 시간이 이십사 시간도 안 남았지만 네, 진짜 힘냈으면 좋겠네요.
예. <laughs> 어, 남아 있었네요.
네.
예.
<laughs>
아, 근데 매드라이언즈도 역시 유럽의 또 젊은 사자.
아, 근데 와. 예.
어.
이 젊은 사자를 우리가 처음에는 저평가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 이거는 대단한 저력을 갖고 있는 팀이구나라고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렇죠.
무섭습니다, 역시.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한 방들이 있다는 거예요.
네.
매드라이언즈와 더불어서 어제 뭐 피에스지도 그렇고.
그러니까 일단은 그 가까운 대회가 이제 롤드컵이니까 롤드컵에 다시 한번 보고 싶은 팀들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음, 그렇죠.
네.
또 실제로 보게 될 겁니다. 웬만하면 시드권들이 다 있고 강팀들은 결국 그 안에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으니까.
음. 그러니까 한층 더 흥미로워질 수밖에 없는 대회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 예전에 보면은 뭐 빅, 뭐 이렇게 숫자 붙이면서 이렇게 뭐 당연히 올라가는 팀들 이런 얘기를 드렸었는데 이제는 그게 약간 어 뭐랄까요, 부두술 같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말을 못 쓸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어, 새로운 강자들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죠? 그만.